뭐지요?
소리도
이가 몇 개예요?
두 개, 한 개, 한 개.
삼이요. 오가요. 조금 어렵네요. 이가 두 개, 삼이 한 개, 오가 한 개. 몇 번에 있어요?
삼 번.
조금 어렵네요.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 얘도 볼까요? 작은 순서는 어떻다? 세 번째 있는 수, 한가운데 수, 중앙값.
중앙.
뭐부터 시작하죠? 제일 작은 거는 마이너스 오.
제일 작은 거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요? 끝났네요. 답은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맞죠?
예.
이렇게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죠. 세 번째니까 음수가 세 개 있으니까 음수 중에 답이 있겠죠. 음수는 큰 놈이 작은 놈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그쵸?
네.
자, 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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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길이가. 이거 둘레? 둘레는 뭐예요? 이십하고 여기도 몇이죠?
이십,
둘레는 이십이고 이건 뭐예요?
X, A,
A죠? 그러면 뭐예요? A가 몇 개 있죠?
두 개,
A가 두 개에 이십 더하기 이십은 뭐죠?
사십.
사십이죠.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됐죠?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에요. 이거 설마 틀리셨어요?
이 일 차 방정식 몰라.
어. 그죠? 둘레는 전부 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틀릴 수 없죠.
둘레가 왜 쉬워? 부피나 뭐 넓이 이런 거.
전부 다 더해야 돼.
둘레는 뭐 둘레잖아요.
이거하고
그렇죠? 둘레를 모르시는 것처럼 그러시면 안 돼요. 그렇죠? 둘레는 한 바퀴 다 돌아야죠.
한 바퀴 보면
그렇죠?
그래 읽어보질 않아.
A 더하기 이십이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A, 이 에이 더하기 이십, A 더하기 A 더하기 이십 더하기 이십.
이거 이 차 방정식
아, 이 차 방정식도 조금 어렵네요.
사
그렇죠? 아까는 이사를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이건 이사를 두 번 해야 되나요? 얘가 동생이니까 얘를 이사시켜요.
이제
그럼 뭐가 되죠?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가 이 엑스 하고 일
이렇게. 삼 빼기 이는 뭐가 되죠? 이렇게 되죠. 자, 마이너스 이가 이사하면 뭐가 되죠?
플러스
플러스 이.
오
그래서 오가 되겠죠. 답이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또 질문 있을까요? 없죠? 다음 볼까요? 다음.
함수 이거 어떻게 있는 거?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긴요. 이거, 이걸 모르시면 어떻게 해요?
아, 모르겠어.
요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거 뭐라고 돼 있어요?
F 가로 열고 X는 사 엑스에 대하여 F 가로 열고 이의 값은
이게 이죠?
네.
이게 이란 얘기죠? 이거 더하라는 얘기야, 곱하라는 얘기야?
오, 이는 사,
몇인데? 이는 사예요? 이 사인데?
이, 사, 팔, 아, 팔,
이, 사. 답이죠. 그렇죠. 곱하라고 돼 있잖아요.
어디지? 어디?
그렇죠. 이, 사, 끝.
팔. 네,
안 했는데.
다음 가도 되죠? 갑니다, 다음.
그래서 보통 이런 거, 줄기 이런 거 나오는 거, 그래서 그림이 나와요.
몇 점 이상이요?
구십 점 이상의 학생의 수는
그럼 여기서부터잖아요. 얘네들은 팔십 점이니까.
거기
구십, 구십사, 구십오, 구십팔.
네 명,
몇 명이에요?
네 명.
네 명이 되는 그런 되겠죠. 그쵸? 구십보다 많으면 되는 거니까. 됐지요? 이거 화려합니다. 잘 되는 거 같아요.
영도 들어가는구나. 나는 영은 안.
예. 구십 도 들어가죠. 이상이니까. 그쵸? 근데 이제 제가 요, 요거랑 틀리, 틀렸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요건 아니고 요거요.
네.
구십 도 들어가요.
그걸 안 넣었어요.
구십, 구십사, 구십오, 구십팔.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와우, X 물었네요. 아, 이거 문제가 왜 이렇게 어렵지?
뭐 어려워. 양쪽에 다 더해서 그냥 주면 돼.
네, 요게 육십 도,
네. 여기가 사십.
여기 엇각이니까 여기 사십 도, 그럼 백이면 되겠네요.
그럼 백이면 되죠. 이런 건 쉽다니까.
네, 이런 거 되게 어려운 문제죠.
진짜 왜 잘하시네.
아니요?
저도 저기
이렇게 어려운 문제죠. 그렇죠? 이렇게 어려운 문제. 솔직히 까인 걸 생각할 수가 없어요. 깐 걸 생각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딴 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다음 가도 되죠? 오, 이렇게도 구하시네요. 인상 깊습니다. 인상이 깊은 건 깊은 거니까. 이렇게도 구하시네요. 그래서 여기에 사십 도.
음.
두 개 더하면 몇 도죠?
백 도.
또 여기 백 도. 이렇게도 구하시네요. 여기에 백이니까 여기가 몇 도예요?
팔십.
팔십이니까 여기가 몇 도?
아, 그래도 되는구나.
오. 그렇게 하셨던데? 본인이 그렇게 하시고 저한테 오, 이렇게 되면 어떻게. <laughs>
저는 답이 틀렸어요.
내가 해보도 내 행동이 어떻게 행동이
그래서, 그래서 팔십이라고 썼을 수도 있죠.
그래서 팔십이라고 해버렸어요.
어, 딱, 어, 팔십이네. 팔십이라고 썼을 수도 있죠.
<laughs> 팔십으로 썼어요.
그렇죠. 자, 다음 보죠. 자, 여기는 몇 배라고 써 있어요?
두 배.
두 배. 그럼 여기 두 배하면 몇이에요?
백이십.
문제가 조금 다르네요. 조금 익숙치 않은 문제들이. 자, 한 개 엑스 원은 세 개. 잘 봐요. 한 개, 세 개 사면 얼마나 그래야 돼요? 삼 곱하기 x라 그래야죠. 그걸 뭐라고 불러요? 삼 엑스요. 그렇죠? 그게 사천오백 원 뭐다? 이상이다는 는이 붙어요, 안 붙어요?
그러니
는이 붙어요. 이렇게. 삼 엑스는 사천오백 이상이다. 답은 일 번이죠. 여기서 문제는 이상자를 파악하느냐예요. 이상. 이상이 는이 붙느냐, 안 붙느냐만 결정 보면 되죠. 그렇죠? 삼 엑스냐를 파악하다는 게 아니죠. 이건 미만. 그렇죠? 자, 다음 보죠. 자, 서로 뭐하죠?
얘는 이차 함수 또 나오죠.
평행하죠? 맞죠? 평행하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뭐하다? 기울기가 뭐하다? 같다. 기울기가 뭐죠? y는 무슨 x예요? y는 이엑스죠? 그래서 y는 똑같이 뭐라 그러면 돼요? 이엑스라 그러시면 되는, 이거 없어.
여기 나도
어, 이거 오타 났나 봐요. 답이 없어요. 이거 이예요.
마이, 마이너스 이로 돼 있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해놨어요, 나는.
네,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나 봐요. 맞죠? 오타가 났어요. 제가 좀 이따가 원본 시험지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얘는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요. 맞죠? 저게 마이너스 이엑스인가 봐요. 오타가 났나 봐요. 지금 확인해 볼까요? 오호, 이런 기분이 살짝. 이게 몇 년도라고요?
이십 년, 이 해요.
이십 년도.
네, 잠깐만요. 네, 보죠. 어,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이거. 수학 이천십구 년도까지 할 겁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회요.
네, 이게.
오호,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못 하나 내고 말이야. 어? 아, 여기 일이고 이다. <laughs>
육인데? 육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이엑스가 맞네요.
아.
그리고 여기 일이고 이네요.
아까 그건 뭐예요?
그쵸? 아까요? 여기가 이거네요. 그쵸? 이고, 여기가 일이고 이예요.
음,
그쵸? 이게 답이 사 번이 딱 된 거죠. 맞죠? 이렇게 되면 뭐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그쵸? 얘는 맞은 걸로 하세요. 답이 없는, 없었는 걸 어떻게 하게요? 맞은 걸로 하시면 되죠. 답이 없으니까.
엉뚱한다 떨어진 것도 맞아.
답이 틀렸는데 마이너스 이라고 해놨는데 맞다고 해요?
이거 맞았다고 하세요. 그렇죠? 오답인데 어떻게 하겠어요?
반전수, 세모전수 있죠 뭐.
그렇죠? 제가 잘못했으니까 어쩔 수가 없지요. 자, 열 장의 카드가 있어요. 짝수요.
나서
아까도 짝수 나오던데 지금도 짝수. 아까는 홀수였구나.
다섯 개.
네, 다섯 개요. 자, 아까는 뭐예요? 주사위 중에서 홀수를 물었죠?
네.
그 다음에 계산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짝수네요. 맞죠? 계산하시면 답이 되겠죠. 자, 여기가 몇 도죠?
사십.
사십 도니까 백사십 도가 필요하죠? 그래, 백팔십 도니까요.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되겠어요? 칠십 도가 되죠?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되겠어요? 백십 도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 단순하게 답이 나오는 건 아니네요. 조금 생각을 해야지 답이 나오네요. 그쵸? 약간, 약간 생각을 해야 답이 나오네요. 맞죠? 좀 어려웠어요.
시간이 걸렸어요.
음, 좀 어려웠어요. 바로 답이 나오는 건 아니었네요. 이천십팔 년도는 문제가 조금 쉽고 이천이십 년도 이 회차는 좀 더 어려웠네요. 자, 여기 봐요. 여기가 누가 봐도 여기 X는 몇 센티미터예요?
칠.
이런 건 쉽네요.
아니, 근데 그림 나온 거
여기 육이면 여기는 몇 센티미터겠어요?
삼.
어, 이거 이런 거 뭐, 그냥 뭐, 이제 그냥 답이 나오네요. 답은 몇 번이에요?
자, 이 번.
이 번이 됐죠. 자, 닮은 비가 일 대 이예요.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일 대 이.
자, 두 배 하라 이런 뜻이죠.
네.
두 배 하세요 이런 뜻이죠. 그럼 두 배 하시면 뭐가 돼요?
육입니다. 육. 육.
이, 삼, 삼, 일,
얘도 좀 어렵네요. 예, 두 배 하는 거니까요.
아, 삼, 삼, 구로 되는
두 개 하면
네. 그건 세 배.
이상은
그쵸? 얘가 그림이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말로 식을 전개를 했네요. 그쵸? 그래서 시험 문제 자체가 어려웠네요. 그쵸? 이 회차가 조금 어려웠던 건 말로 전개가 돼 있어서 조금 어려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십오 번요. 자, 얘는 뭐 쉽죠? 루트 몇이겠어요?
곱해버리면 돼요.
예, 루트 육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런 건 쉽죠. 딱 보시면 어려워도 한 두 문제, 세 문제가 어렵지 그다지 어렵지는 않아요. 익숙한데 두세 문제가 막 이상하게 들어오면 흔들릴 수가 있죠. 흔들리지 않게만 풀어주시면 되죠.
어, 이게 인수분해 때문에.
자, 인수분해 뭐 곱하기 뭐가 사예요?
지난번에 이 배로 해가지고
이,
이 곱하기 이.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면 한 번은 뭐로 쓰고 한 번은 뭐로 쓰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찾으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음은요. 사 번 있죠. 자, 얘는 영 몇이에요?
얘는 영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여기 맞네. 다음 몇 점이 몇 번이에요? 사 번이 되겠네요. 영 마이너스 일이 맞죠. 위로 볼록 아니죠?
네.
아래로 볼록이고요. 최소값은 일, 일 아니죠?
네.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는 건데 여기인데 이건 안 지나죠?
네.
틀렸어요. 자, 십팔 번이요. 최, 빈값이죠?
네.
가장 많이 나온 숫자 뭐예요?
삼 번.
삼이에요? 동그라미 해보고요. 하나, 둘, 셋. 맞네요. 자, 대각선의 길이를 물었죠. 이것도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N은 삼, 사, 오나 육, 팔, 십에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루트를 쓰시고 나서 제곱을 하시면 돼요. 이, 이 뭐죠?
사.
이, 이 뭐죠?
사.
그쵸? 그래서 루트 팔이 돼요. 뭐가 된다고요?
이렇게 팔.
자, 얘는 루트 몇이죠?
이렇게.
사죠? 얘는 루트 몇이에요? 삼, 삼은?
구,
그쵸? 답은 얘가 되겠죠.
팔,
사하고 구 사이니까.
그러니까 답은 몰라도 답은 맞췄네.
얘가 루트 몇이에요?
풀지를 못해도 답은 맞췄.
사,
루트 몇이에요? 사죠? 그래서 루트 사이 뭐가 돼요?
팔,
팔.
팔이 되죠. 그래서 루트 팔인 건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이거 어떻게 맞추지? 야.
나도, 나도 맞히긴 맞췄는데, 이게 맞췄는지 모르겠어.
어, 풀지도 모르면서 맞히긴 맞췄.
<laughs> 나도.
자, 몇 배요?
두 배요.
두 배.
두 배 하면 몇 도가 돼요?
또 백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질문 있으세요?
질문 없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
아, 생각 잘했어. 되는데, 틀렸네.